안녕하십니까. 숲보기 서기영입니다. 가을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가을이 되면 꼭 봐야 하는 꽃이 우리가 그 들국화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얘도 들국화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들국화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꽃 이름이 아니고 들에 피는 그 국화과 종류를 다 통틀어서 그냥 들국화라고 부릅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 꽃 이름을 하나하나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통칭으로 들국화라 부릅니다. 우리가 도토리에 달리는 나무를 그냥 참나무라 부르는 거하고 똑같은 논리죠. 들국화는 그 국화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얘는 지금 구절초거든요. 구절초. 약간 이렇게 보라색이 비치죠. 그죠? 구절초 하면 대부분 사람들은 하얀색으로 많이 하는데 야생에 가면은 이런 옅은 분홍색이 이렇게 비치는 게 있습니다. 예. 제가 산에 많이 다녀봤는데 산에 가면은 이렇게 옅은 분홍색 그 구절초가 꽤 있습니다. 저 뒤에는 하얀색도 많고, 예. 하얀색 빛이 나는 것처럼 느껴지는 구절초입니다. 근데 보시겠지만은 키도 적죠, 그죠? 예. 숲속이라서 그렇습니다. 이 들국화라 하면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그 하얀색 구절초, 참치 이런 것들이 흰색을 대표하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은 뭐 산국, 감국 이런 것들이 대표를 하고, 그 다음에 보라색이 쑥부쟁이, 개미취 얘들이 그 색을 대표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구절초가 분홍색으로도 보입니다. 요즘 그 원예용으로 많이 개발하는 데는 요거보다 훨씬 진한 그 구절초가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분홍 구절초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그건 그런 이름은 없습니다. 구절초는 그냥 구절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산 구절초가 있고, 또 바위 구절초가 있고, 또 가는잎 구절초가 있고, 또 뭐 한두 개 몇 개 더 있는데 제가 언뜻 안 떠오르네요. 색을 가지고 구분하는 구절초 이름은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냥 분홍색 구절초라 그러면은 아마 맞을 것 같아요, 도감에. 근데 원래 구절초가 흰색하고 옅은 분홍색이 있다고 그 도감에는 나와 있어요. 이렇게 분홍색도 나온다는 거죠. 이 구절초는 그 한약재로 씁니다. 꽃이 이렇게 예쁜데도 불구하고 꽃 이름에 꽃 화자나 꽃이 들어간 게 없잖아요. 그죠? 구절초 이러잖아요. 풀이라 그래요. 왜냐하면은 꽃보다는 다른 데 중시를 한 거예요. 이름을 짓는데. 초, 풀이란 얘기죠. 한약재로 사용하는 풀이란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얘가 한약재로 쓰는데 어디에 쓰면 좋으냐? 여성에게, 특히 어머니. 그래서 이름이 선모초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어머니에게 착한 풀이다 이거죠. 부인병에 좋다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근데 이제 음력으로 9월 9일 이걸 채취를 해가지고 한약재로 쓰면은 굉장히 효과가 좋다는 얘기예요. 가장 좋은 게 음력 9월 9일 채취한 구절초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사실 음력 9월 9일인데 아마 방송은 아마 더 늦게 나가겠죠. 이 구절초, 얘는 산 구절초 아니면은 구절초인데 중간에 섞인 것 같아요. 구분이 애매해요. 제가 보기에는 구절초가 맞는 것 같아요. 구절초인데 이제 그 산속이어서 영양분이 부족하고 그래서 키도 많이 안 크고 꽃도 크기가 좀 적은 것 같아요. 사실은 구분하기가 굉장히 애매하긴 합니다. 하얀색을 대표하는 들국화 구절초 구경을 하고 있는데 하필이면은 분홍색입니다. <laughs> 흰색은 많이 보셨으니까 분홍색을 실컷 보시면 좋겠습니다.